자, 요거 이제 얘는 숫자가 지금 다 주어졌으니까 인수분해가 가능하고, 요거는 뒤에 A 때문에 인수분해가 불가능하죠. 그죠? 자, 공통인수는 이렇게 된다 그랬네. 공통인수 보니까 어, x의 계수가 일이야. x의 계수 일. 그럼 x의 계수가 일인 게 공통인수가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인수분해 보면 일하고 이 이렇게 되고 이하고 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고, 마이너스가 여기 붙으면 되겠죠. 그러면 사, 일 빼는 거니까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인수가 어떻게 되면 이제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, 또 하나가 이제 이엑스 어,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때 공통인수라는 건 이제 x의 계수가 일인 게 지금 얘니까 요게 지금 공통인수가 된다는 거야. 그럼 이게 지금 공통인수가 된다는 얘기는 어, 일하고 사 이렇게 세팅이 된다는 거잖아. 세팅이 된다. 그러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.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이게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면 이제 이, 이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. 이의 배수. 그럼 잘 봐봐. 얘하고 얘가 지금 곱해질 거 아니야. 얘하고 얘가. 무조건 여기는 여기가 일이고 여기에 양수 이가 되는 거지. 양수 이. 그럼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곱해진다고. 얘가. 그럼 팔이야, 팔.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곱한 거야. 요거랑 요거. 요거랑 요거 곱한 거. 그럼 임시로 요걸 뭐 C라 그러면 얘랑 얘 곱한 거. 요게 이제. 그럼 플러스 C 이렇게 됐을 때 이 값이 뭐가 되냐면 이게 오가 돼야겠지. 그럼 C는 뭐가 되겠니? 당연히 이게 마이너스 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여기 눈에 보이죠? 이게 충분히. 이렇게 곱하면 팔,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오가 되네. 오. 그럼 A라고 하는 건 얘랑 얘를 곱한 거잖아. 이게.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야. 마이너스 육. A가 마이너스 육. B는 요거 이가 되는 거니까, 이 친구가 되는 거니까 B는 이가 되시겠죠? 자, 문제에서는 뭐 두 개를 곱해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, 마이너스 십이가 답이 되겠네. 답이 일 번이에요. 일 번.